<laughs> <laughs> 잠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얼굴이다. 오, 오. 얼굴이다. <laughs> 오, 오. I to it's Your first name is Saudi, right? Yes. You, you just take a picture of that, take a picture, Thanks. and send it to us. Here, you have a map here. Mm -hmm. you are here right now, mm -hmm. and you need to go to the next building. Next building. Yeah. Okay. To like attend the grammar and reading classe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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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주 월요일에 있는 인테이크가 또 끝났어요. 일단은 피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거의 1 2 시가 다 됐는데요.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가요.

Look at how big the office is. Why can't we just oh. take that? Is this the second floor? No. We're in what the is second this? floor. What is this office? I think this is the second floor. They yeah. just have a big, like, taller first floor, so that's why. Yeah, there's more blue what building is this? They have a bear. Yeah. <laughs> oh, my yeah. yeah. 오늘은 좀큰 인테이크 날이었어요. 학생들이 좀 많았고 그래서 뭔가 눈코 뜰수 없이 하루가 끝났고요. 집에 왔는데 친구가 김치 콩나물국이 먹고 싶다고 해 가지고 지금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도 먹을 거예요. 한인마트에서 콩나물이랑 양배추랑 사면서 뿌셔뿌셔랑 오징어집을 참지 못했어요. 이건 오늘 알레라는 동료가 줬습니다. 너츠래요. 비누같이 생겼어. 먹는 거래요. 콩나물은 이렇게 씻어놨고, 그 다음에 파랑 고추는 이제 마지막에 넣으면 돼요. 여기에 김치랑 마늘, 뭐 멸치 육수 이것저것 해가지고 미리 끓여놨어요. 친구가 오면 바로 먹을 수 있게 끓여놨습니다. 뭐야 이거? 뭐가 이렇게 남네요? 이번주가 되게 롱미킨이었는데 그때 약간 밀가루 많이 먹었더니 뭐가 남네요. 그리고 세리는 세리 너왜 언니를 그렇게 보지? 원하는게 있으세요? 뭐지? 아까보다 더 가까이 온 느낌은? 뭐야? 삐졌어? 세리 삐 삐졌어? 세리야 언니가 밥도 주고 간식도 줬는데 삐졌어? 음. 업데이트를 하자면 새로운 학기에 들어왔어요 이제 시작하는 거는 저번 주에 시작했는데 롱이캔이다 보다 공휴일 겹쳐가지고 제가 수업 있는 날에만 학교를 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운이 좋죠. 아직까지는 과제가 없어요. 그게 이제 얼마나 큰 후폭풍으로 올진 모르겠지만 지금 좀 여유로운 상태예요. 풀타임 잡을 어학원 풀타임 잡을 하고 그다음에 금토일 이렇게 대학원 수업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여유로워요. 원래 같았으면 지금 시간에는 과제를 하거나 뭔가 팀플을 해야 될 것만 같지만 지금은 여유롭네요. 여러분은 지금 에밀리카에 다니는 미대생의 작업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매우 정교하죠? 강목을 만드는 중이라고 해요. <laughs> <laughs> 강목입니다. 강목. 내가 사준 침대에서 앉아고여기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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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 쫄았어 방금 깍깍깍 어... <laughs>